자, 문제 봅시다. 자, 2차 함수인 걸 고르자. 자, 어떻게 한다? 일단 정리해야 돼, 얘들아. 딴 거 생각하지 마. 6x 마이너스 x제곱이죠. 자, 그러면 최고차항의 차수가 2차. 너 맞는 말이야. 얘 봅시다. 얘는 아니야, 얘들아. 나중에 돼서 배우겠지만 얘는 뭐냐면 2차 함수가 아니라 이거는 뭐냐면 분수식이거든. 나중에 배운다, 얘들아. 얘는 뭐냐면 우리가 유리함수라고 부르는데 조금 빡세. 아직은 친구들이 배우지 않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문자에 뭐가 있냐, 문자가 분모에 있는 것은 2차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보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 이게 유리함수는 크게 또다시 어떻게 나누냐면 다항함수와 분수함수로 나누거든. 이 다항함수라는 게 친구들이 아는 뭐냐면 바로 1차 함수, 2차 함수 이런 애들 얘기하는 거고, 이 친구가 이게 뭐냐면 분수함수거든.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다항함수가 아니야. 조금 말하자면 긴데 분모에 문자가 있는 것은 뭐다? 다항함수, 2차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돼. 자, 3번 봅시다. 일단 정리해야 된다. 정리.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x 플러스 x제곱 되겠죠. 그만합시다, 친구들. 얘 마이너스 분배돼버리면 얘랑 얘랑 날아가니까 최고차항이 1차가 될 거란 말이야. 이 정도는 가야지. 이제 우리가 거의 뭐지? 중학교 3학년 끝물이잖아. 앞에 뭐죠? 곱셈 공식 인수분해는 잘한다라고 쌤 믿는다. 얘는 아닌 거야. 얘 봅시다. 얘는 맞는 거죠. 얘 이것 때문에 헷갈리지 마. 얘는 2분의 1배의 x제곱 플러스 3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2차 함수가 맞겠죠. 얘 봅시다. 얘는 하지 말자. 얘를 풀면은 뭡니까? 4 마이너스 4x 플러스 x제곱인데 2차 있는데요. 야, 3차 있잖아. 이거 3차 함수야, 얘들아. 이해 갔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아니야. 3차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든가 이렇게 그려지든가 이런 애들인데 고등학교 2학년 되어야 배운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자.